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마나 우와, 연일 또 연일 또 커다란 소포들이 또 수입되기 시작했습니다. 또 만천의 병이 도졌습니다. 마구 사들기 시작했습니다. 어허, 이거는 뭐 엊그저께 들어온 그 박스보다 좀 더 큽니다. 그런데 막 아이고, 요새 검역을 엄청 심하게 하는구나. 위아래로 이렇게 다 뜯어놨습니다. 아하, 이 양반들 검역하는 건 좋은데 내 곤충 표본 뭐 분실이나 파손 이런 건 없겠지 믿고 하겠습니다만, 하여간 이렇게 푹 약간 좀 찌그러졌습니다. 기분이 좀 나쁩니다. 살짝 한번 안에 개수 파악도 한번 해보고 한번 점검 프락을 뭐 부서지기 쉬운 이런 뜻인가. 하하, 어쨌든 자, 오늘도 곤충 표본 언박싱. 오늘은 음, 아하, 역시 인도네시아 인도네시아에서 또 박스가 들어왔습니다. 곤충 표본 언박싱 시작합니다. 자, 기대해 주십시오. 오늘은 뭘까? 오늘은 뭘까? 와, 박스가 엄청 큽니다. 엄청 커. 뭐가 좀 잔뜩 들어있을 것 같다 느낌에. 자, 좀 재밌는 것들이 잔뜩 들어있기를 한번 바라봅니다. 이쪽으로 좀 꺼내 주십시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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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뭡니까?
아틀라스가
엥? 아틀라스? 허허, 이런 이런 계속 꺼내주세요. 무슨 아틀라스가 왔어. 그건 뭡니까?
어, 이건 십일이라 써있는데 초대형인 것 같은데?
살짝, 살짝 한번 꺼내주세요. 에이, 아틀라스가 십일은 없지. 그러면 보나마나지 이거 키론 키론 원아종, 그죠? 그렇지요.
아,
와, 크다. 십일 정도 되니까 진짜 멋있다. 자, 키론 십일이 필요하신 분 어디로? 만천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십일이 들어왔습니다. 크다. 이 정도가 돼야지 그래도 코카서스인데. 자, 다음 거 한번 계속 꺼내주세요. 뭡니까?
이것도 키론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 키론 십짜리. 키론이, 아, 이거 정말 키론이 요즘 없습니다. 하여간 키론이 또 십짜리가 들어왔습니다. 계속 꺼내주세요. 계속 꺼내주세요. 이건 뭡니까? 아하, 적은 거. 이건 뭐야? 육짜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얘도 키론은 키론이니까 어쨌든. 자, 계속 계속. 자, 뭡니까?
이거는 반각인
이건 뭐야? 칠짜리. 오케이, 칠짜리 좋습니다. 육, 칠, 팔도 나오게 생겼네. 아하, 뭡니까?
오짜리라고 써있는데,
오? 이야, 이거, 이거 아, 이건 저거가, 저거, 저거지, 아틀라스. 아, 놀랬잖아. 이건 아틀라스입니다. 아틀라스. 깜짝 놀랐습니다. 오짜리는 없겠죠, 설마. 키론이. <laughs> 그거 뭡니까? 아, 역시나 팔짜리. 어, 이것도 아틀라스. 아틀라스 팔짜리 또 계속 꺼내주세요. 뭡니까? 역시 오짜리 아틀라스.
오짜리,
음흠. 아틀라스, 아틀라스, 아틀라스. 어디서 이런 아틀라스만 구했냐? 아이고, 칠짜리 또. 에, 하긴 칠 정도는 돼야지 아틀라스지. 자, 다음 또 뭡니까?
오짜리.
아니, 뭐야 이거. 뭐 이런 아틀라스를 어디서 구해왔어 얘는. 답답하네. 어휴, 너무 귀엽다 이거. <laughs> 진짜 귀엽다. 뭡니까?
줄을 쳐놓은 게 육짜리 아닐까요?
육짜리, 육짜리, 예, 육짜리, 칠짜리. 아이고, 자그마한 그런 아틀라스만 잔뜩 어서 구해서 보냈네, 이 친구가. 답답하네 정말. 뭡니까?
네, 이것도 육짜리.
육짜리? 어, 육짜리 이건 좀 크다. 음, 자세가 잘 돼 있는 육짜리. 끝입니까?
어, 아직 좀 더 있습니다.
아하, 뭡니까?
사짜리라고 써놨는데,
사? 우와, 이거 뭐야? 이야, 진짜 신기하다.
오,
와, 이런 아틀라스가 있어. 우와, 정말 신기합니다. 정말 신기합니다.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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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그것도 육짜리, 또 육짜리.
네, 육짜리.
어디서 이렇게 조그만 아틀라스를 구했지, 이 친구가. 하하, 정말 능력 없는 친구네.
네, 이제 마지막 오짜리.
또 오짜리? 또 오짜리? 없다고? 뭐야 이거? 그럼 뭐야 여기 들어있는 게 지금? 처음에 뭐였죠?
처음이 키론이었습니다.
키론하고 코카스, 그러니까 코카스하고 아틀라스밖에 없는 거네요, 이 박스 안에는.
아, 네, 맞습니다.
와, 뭐야 이거. 정말 허무하네. 아이고, 그렇다고 뭐 아틀라스 구짜리가 있는 것도 아니고 키론 백이십짜리가 있는 것도 아니고 어디서 어디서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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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틀라스야? <laughs> 이게 아틀라스야? 정말 귀엽긴 무지하게 귀엽네. 아이고. 자, 오늘 언박싱은 이거는 이제 키론 어서 이렇게 조그만 것들만 구해왔지. <laughs> 약간 좀 허무합니다만 어쨌든 뭐 이런 것도 예쁘잖아요, 사실. 이런 것도 하나씩 꽂아놔야 됩니다. 자, 지금 동영상 속에 있는 약간 소형 아틀라스들, 그리고 소형 키론들, 그리고 중대형 아틀라스와 아까 십일짜리 어디 갔는지 파묻혔죠? 완전 파묻혔습니다. 키론이 필요하신 분은 어디로? 만천으로 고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바로 Chalcosoma 아니지, Chalcosoma 맞죠? Chalcosoma chiron 코카서스의 동영상이었습니다. 만천으로 go go 곤충 표본 시즌입니다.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만바. 보면 볼수록 귀엽네 이거. 보면 볼수록 귀여워. 와, 정말 good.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